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정말 흐리네요. 그래서 조금은 기분 전환 측면에서 제가 작년 9월쯤에 찍은 사진인데, 비록 지금은 날씨는 좋진 않지만 그래도 이 맑은 날씨 보면서 조금은 기분 전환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고로 여기는 여의도거든요. 여기 국회의사당이 있고 이쪽이 강북, 그리고 여기가 강남 쪽이죠. 제가 사진 찍은 위치가 혹시 전경련 회관이라고 아시나요? 전국 경제인연합회 회관인데 빌딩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런데 제일 위층에 식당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서 밥 먹으면서 찍은 사진인데 오늘 날씨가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힐링하자는 측면에서 예전에 찍었던 사진을 소환해봤고요. 앞으로도 종종 날씨가 좋지 않던가 시장이 안 좋을 때 혹은 시장이 좋을 때 다양한 상황에 맞춰서 여러 사진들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전반적으로 다음 주 시장 흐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또 다음 주에 한번 주목해볼 이슈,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3월달이죠. 지난달 국내 수출 성적이 발표가 되었는데 무려 전년 동기 대비 약 17%의 증가세가 있었고 올해 처음으로 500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그런 좋은 내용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3월 한 달로만 비교해본다면 이 500억 달러 돌파 최고 수출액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3월 한 달 동안은 정말 대한민국의 실적 그리고 기업들 실적이 좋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아울러 3월 현대차의 자동차 판매량이 상당히 증가했다는 발표가 나옴에 따라서 굉장히 주가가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내용을 보여드릴 때마다 여러분들은 그때가 돼서야 정말 현대차의 실적이 좋아졌구나 이렇게 판단하기보다는 미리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 있는 그런 힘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을 겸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금 더 깊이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3월달의 성적을 한번 살펴보면 반도체가 약 8.6% 그리고 자동차가 15.3%의 큰 증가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가장 증가세가 뛰어났던 것이 석유화학 쪽이거든요. 석유화학은 무려 48.5%의 큰 증가세를 보였고 또 가전은 18%, 2차전지는 25.3%의 증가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대표 산업들 모두 실적이 좋았다고 볼 수가 있고, 수출 지역별로 한번 따져본다면 영국을 제외한 유럽연합, EU라고 하죠. 36.6%, 그리고 중국 26%, 미국 9.2%, 이런 순서로 보여주었습니다. 아울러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대한민국이 수출을 가장 많이 하는 국가가 중국과 미국입니다. 특히 중국은 작년 기준으로 전체 수출액의 약 25%가 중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약 15%가 미국이었거든요. 그래서 단일 국가로 한번 본다면 중국과 미국이 우리나라 제품을 많이 소비해주는 가장 주요한 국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아울러 이 두 나라가 경기가 좋아야지만이 국내도 따라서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식을 할 때 중국과 미국의 경기 상황을 지켜보는 것은 정말 중요한 지표로서 우리가 활용을 해볼 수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유럽연합이 상당히 높단 말이죠. 무려 36%의 증가세를 보여주었는데 가장 큰 부분을 차지했던 것이 바로 선박이에요. 선박. 무려 237%의 증가세를 보여주었고, 그리고 바이오헬스가 138%, 또 무선통신기기가 234%의 증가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 조선업계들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추세가 보이는데 역시 수출 성적이 증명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월 수출 성적과 함께 각 국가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도 같이 고려해보면서 항상 투자를 할 때 참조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은 미국 시장이 휴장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휴장일날 미국의 3월달 실업률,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타이틀 한번 살펴보면 일자리가 92만 개가 증가했고 작년 8월 이후 최대폭의 증가세를 보여주었다, 이런 발표가 나왔죠. 그리고 미국의 실업률을 살펴보시면 2월달에는 6.2%를 기록했던 미국의 실업률이 3월달에는 6%까지 약 0.2% 소폭 감소를 했거든요. 물론 코로나 직전과 비교했을 때는 아직까지 높은 수치입니다. 그렇지만 실업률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시장 기대치와 전망치, 이 기대치와 전망치를 상회하는지 혹은 하회하는지 이 점에 따라서 주가의 방향성이 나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의 3월 고용지표, 과연 많은 기관들이 어떻게 추정을 했는지 한번 살펴본다면 블룸버그 통신이 집계했던 전망치에서는 3월 일자리가 약 66만 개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었고, 또 월스트리트 저널의 전망치를 보면 약 67만 5천 개였습니다. 자, 그런데 92만 개가 증가했거든요. 그렇다는 말은 시장에서 예상했던 고용지표보다 상당히 잘 나왔다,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시장이 금요일날 휴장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주가에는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반영이 된다면 국내 시장이 먼저 적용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월 수출 성적과 함께 또 3월 미국 고용지표 기대치를 상회하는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실제로 월요일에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조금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될 수 있으니까 참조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 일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5일, 내일이죠. 이때는 LG전자 MC사업부, 다른 말로 모바일 사업부가 될 수 있는데 이 MC사업부의 매각 혹은 철수에 대해서 이사회를 통한 공식적인 발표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5일 공식적인 발표에 따라서 주가의 흐름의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 점은 조금 참조해 보셨으면 좋겠고, 또 7일 수요일이죠. 이때는 삼성전자하고 LG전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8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파월 연준 의장의 IMF 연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항상 영향을 미쳤던 인물인 만큼 또 어떤 발언이 나오냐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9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중국과 미국의 실물 경제 지표의 발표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에 대한 지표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산업 생산 같은 경우에는 국가 경제 성장률, 다른 말로 GDP를 선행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로서 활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주요 일정에 대해서 한번 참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될 수 있으면 피해야 되는 종목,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투자를 할 때는 저는 한 가지의 투자 방법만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에게 잘 맞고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이런 매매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본업이 있고 호가창을 자주 확인할 수가 없다면 조금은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고, 또 반대로 나는 장기적으로 가져갈 경우에는 이렇게 변동성이 있고 지루한 구간, 이런 구간을 정말 견디기가 힘들다. 그렇다고 생각한다면 조금은 짧은 관점으로 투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정한 방법에 대해서 어떤 것이 정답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 여러 가지 매매를 하다 보면 정말 나한테 적합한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는 그렇더라고요. 보통 two track 전략을 쓰는데, 하나는 실적과 함께 조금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세우고 있고, 또 두 번째는 스윙 투자라고 해서 비교적 짧은 기간에 이슈가 되고 있고 또 모멘텀과 기대감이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짧게는 1, 2주, 길게는 한두 달 정도 이렇게 가져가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이 방법, 정답이라기보다는 제가 가장 잘 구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이 two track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매를 할 때 항상 답은 하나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가장 잘 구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나만의 매매 방법을 찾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물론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초단위와 분단위의 차트 흐름을 통해서 매매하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재료와 모멘텀, 그리고 실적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하는 것이 조금 더 나은 방법은 될 수 있다, 이렇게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내가 조금 길게 투자하고 싶다, 그럴 경우라면 항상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저는 무조건 1번이 실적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카카오 차트하고 영업이익 두 차트의 한번 흐름을 살펴보세요. 지난 2006년도부터거든요. 약 15년간의 차트 흐름인데 영업이익이 증가하면 주가도 상승하고 또 영업이익이 감소하면 주가도 하락하고, 그리고 19년도부터 대폭적으로 영업이익이 증가를 했죠. 그렇다 보니 주가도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아직 2021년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실적에 대해서는 공백으로 표시가 되어 있지만 충분히 주가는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하락하는 종목 포스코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스코가 최근에는 경기 회복과 함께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과거를 살펴보면 정말 힘들었던 종목이었거든요. 자, 이렇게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도 상승이 나오고 또 실적이 나쁘면 주가도 하락하고 흐름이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서 하루 이틀 혹은 일주일, 이주일, 길게는 한두 달까지 조금은 실적과 주가의 흐름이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추세적인 흐름, 이 추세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실적은 주가에 수렴한다. 항상 이 점을 기억하시면서 내가 조금은 길게 투자하고 싶다, 그럴 경우라면 앞서 보여드렸던 수출 성적, 이 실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방향성을 한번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OCI 종목도 한번 볼게요. 이 종목도 태양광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2011년도 이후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실적 흐름과 함께 주가의 흐름 한번 살펴보시면 비슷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가는 선반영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적을 확인하고 내가 투자를 하게 된다면 조금 늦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미리 실적이 잘 나올지에 대해서 조금은 캐치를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수출 성적이라든지, 그리고 내가 보유한 종목에 대한 업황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잘 따져보면서 캐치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팁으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항상 투자를 하실 때 실적 확인하고 들어가는 것은 늦다, 이 점을 생각하시면서 항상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다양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3월달에 대한민국의 성적이 굉장히 좋았어요. 물론 4월달에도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3월달에는 조금 힘들었으니까 4월달에는 조금 보상이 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